아이폰17, 아이폰17 프로 뭐 사실 건가요? 제가 오늘 딱 정해드립니다. 아, 에어도 있어요. 1년 만에 아이폰의 신형이 또 출시가 되었습니다. keynote를 보면서 느낀 건 일반이 일반답지 않고 프로가 프로답지 않달까요? 굉장히 의외인 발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잘한 스펙 따위는 그냥 홈페이지에서 보시고, 이번에 아이폰17 살까 아니면은 프로를 사볼까 혹은 새로 나온 에어를 사볼까 하는 분들에게 목적에 맞는 제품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진짜 다들 고민 많으실 거예요. 먼저 외관부터 보죠. 우선 아이폰17 프로가 unibody로 바뀌었어요. 티타늄에서 unibody로 바뀌었는데 뭐 저는 괜찮다고 봐요. 문제는 일반이나 에어도 알루미늄 body죠. 게다가 케이스를 씌울 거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아마도 베이퍼 챔버 잘 활용해서 열을 줄이거나 이런 것들은 있겠지만 외관에서는 저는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왜냐면 제 주위에 케이스 안 쓰고 아이폰 생으로 쓴 사람 단 한 명도 없거든요. 물론 이제 지나가다 보면은 가끔 보이기는 하는데 그만큼 대부분 케이스를 쓰기 때문에 큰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은 들고요. 그래서 이런 뭐 unibody 때문에 프로를 간다 아니면은 일반을 그냥 간다 뭐 이런 거는 아닐 것 같습니다. 구매 고려에는 크게 영향을 미칠 것 같지는 않아요. 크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이랑 프로가 6.3인치 정도 되고요. 에어가 한 6.5인치, 그 다음에 프로 맥스가 한 6.9인치 정도가 되는데요. 크기는 뭐 이미 다 이렇게 급 나누기를 해 놨으니까 저처럼 작은 폰 원하시는 분들은 일반이나 프로 가셔야 되고, 또 큰 화면 원하시는 분들은 프로 맥스 가셔야 되고, 에어 같은 경우에는 16 플러스 대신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약간 그 사이즈이거든요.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건 뭐 뒤에서 이야기하겠지만 일반 그 다음에 플러스의 경우에는 동일한 스펙으로 이렇게 뭐 배터리만 좀 달라지고 올라갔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에어는 아예 새로 나오면서 카메라도 또 없어지고 얇게는 얇아지고 뭔가 확 변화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 플러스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는데 이번에 그 선택지가 없어졌다는 건 저는 정말 너무 아쉬워요. 물론 새로운 선택지인 에어가 나왔지만 이따 얘기하겠지만 뭔가 조금 아쉬워. 자, 여튼 프로맥스 너무 크고 프로나 일반이 너무 작다면 에어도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색상도 이야기를 해야겠죠. 먼저 프로부터 보면은 프로가 딥 블루, 실버, 그리고 cosmic orange 컬러가 새로 나왔습니다. 뭔가 의외였어요. 이렇게 자극적인 색깔이 나오리라고는 전 생각도 못했는데, 그리고 실제로 본 사람들은 화면보다 괜찮은데? 라는 평도 있고 무슨 이런 색이 있어 이런 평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만약에 살 거면 cosmic orange 살 것 같아요. 색깔이 좀 예쁜데요? 저는 붉은 계열을 너무 좋아해서. 그리고 너무 튄다 그러면 이제 케이스를 좀 무난한 무채색으로 끼면 되니까. 일반의 경우엔 라벤더, 세이지, mist blue, 화이트, 블랙까지 약간 파스텔 톤 비스무리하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채도가 높지 않은.
뭐 요거는 나름 괜찮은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저보고 고르라 하면 저는 라벤더 예쁜 것 같습니다. 에어 같은 경우에는 sky blue, light gold, cloud white, space black입니다. 의외로 저는 에어에서 조금 더 채도가 화려한 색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이패드 에어의 느낌이 조금 나요. 은은한 색상들이 많이 들어갔죠. 에어는 저 같으면 화이트. 그러면 화면을 보죠. 셋 다 Super Retina XDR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했으니 화질 부분에서는 큰 문제는 없고요. 이번에 일반이 너무 잘 나왔어요. 커뮤니티에서도 굉장히 이슈가 되었죠. 일반이 거의 뭐 프로로 안 넘어가도 될 정도로 잘 나왔다는 것 중에 하나가 120Hz입니다. 이미 이전에는 60으로 급 나누기, 프로는 120으로 가변 주사율로 만들어 놨었는데 이번에는 다 120을 넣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초반에 일반이 일반답지 않고 프로가 프로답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는 게 전반적으로 성능을 다 상향평준화 해버렸습니다. 그런 일반은 완전 일반인이 쓰게 너프시켜버리고, 프로는 약간 내가 조금 잘 쓰고 싶으면 무조건 가야 된다가 원래 애플의 그 급나누기였다면은 이거를 다 올려버렸어요. 그래서 일반도 프로처럼 쓸 수 있게 해놓고 프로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에서 이야기하겠지만 완전 높여버렸죠. 그래서 이번에 일반 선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여튼 화면은 그렇다 치고 다음은 성능을 이야기해야겠죠. 성능 같은 경우에는 에어, 그 다음에 프로, 프로 맥스는 A19 프로 칩을 탑재를 했고 일반만 A19 칩을 탑재했는데요. 제가 봤을 때 프로 성능이 너무 좋으니까 나는 일반 못 써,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A19나 A19 프로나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게임이나 뭐 그 외 부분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보통 1년에 한 번씩 출시하니까 뭐 한 세대 건너뛴다 해도 2년 정도 쓰잖아요. 2년 정도 쓸 거면 일반도 너무 충분해 넘친다고 생각을 해요. 왜? 아까 이야기했듯이 성능을 다 상향평준화 시켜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능 때문에 일반이냐 프로냐 에어, 이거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카메라를 보죠. 프로와 일반을 나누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데요. 근데 정말 깜짝 놀란 게 급 나누기를 그렇게 잘하는 애플이 이렇게 일반의 카메라를 잘 넣었다고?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아쉬운 건 에어는 카메라가 하나 있습니다. 그냥 일반 카메라 4800만 화소 하나 있고요. 이게 일반 플러스로 나왔으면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광각까지 이게 없는 게, 아, 저는 여기에서 급 나누기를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일반 같은 경우에는 광각 4800만 화소, 일반 4800만 화소입니다. 그래서 광학줌 옵션을 그러니까 딱 눌렀을 때 그 세팅이 되는 옵션을 0.5배, 1배, 2배로만 제한을 했죠. 이제 일반으로 2배를 찍으면 4800만 화소가 2400만 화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2배가 됐을 때 광학줌에서 디지털 줌이랑 다를 게 뭐가 있나 싶은 게 2배에서 4배 되면은 디지털 줌으로 키우면 되잖아요. 그러면 1200만 화소가 되는 거고, 물론 이제 단순한 이론이고 이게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보정이나 이런 것들이 잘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한 3, 4배까지는 1200만 화소면 스마트폰에서 보기에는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2배 정도면은 일반적으로 쓰기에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물론 이제 프로에 막 5배 줌 막 이런 거 있으면은 확 집중시켜서 찍는 이런 부분들은 있지만, 문제는, 문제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프로의 카메라예요. 이번에 너무 올라갔어요. 우선은 광각, 일반, 망원 모두 4800만 화소가 들어갔는데 광각은 0.5배죠. 그리고 메인은 1배, 그 다음에 메인에서 곱하기 2 하면 2배가 되고, 여기에서 24mm를 일반으로 보는데 망원은 100mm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4배 조금 넘어갈 거예요. 한 4배 정도로 보는 거고, 여기에서 2배로 올리면은 8배까지, 그러니까 200mm죠. 8배까지 망원으로 광학줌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4800만 화소에서 2배가 되면 2400만 화소, 뭐 충분하죠. 거기에서 8배에서 16배도 디지털 줌으로 써도 1200만 화소까지 되기 때문에 이제 망원 카메라의 그 화질이 너무 좋아요. 홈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13mm부터 쭉쭉쭉쭉 올려서 200mm까지 이렇게 줌 사진을 올렸는데요. 와, 200mm도 화질 굉장히 좋죠. 게다가 접사, 눈 보세요. 눈. 와, 진짜 대단합니다. 이러니 제가 지금 사용하는 샤오미 15 울트라도 그렇고 갤럭시도 그렇고 아이폰도 그렇고 이제 화질 부분에 대해서는 좋고 안 좋고를 따지기 되게 애매해졌습니다. 제조사만의 느낌이나 이런 것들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셋 다 전면 카메라는 센터 스테이지 다 되고요. OIS, 그러니까 손떨방, 일반에서도 이번에 굉장히 잘 된다는 게 이것도 와, 애플이. 그리고 아이폰 17 프로에서의 장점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정말 프로의 영역입니다. 영상 찍을 때 ProRes RAW 지원이라서 진짜 색영역이 확 넓어졌죠. 문제는 이게 용량이 굉장히 많이 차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 맥스의 경우에는 2테라까지 지원했죠. 원래는 이제 외장 이렇게 하드 SSD 붙여가지고 쓰고 그랬었잖아요. 여튼 프로의 경우에는 색감이나 이런 정말 영화를 찍을 수 있을 정도까지 화질 색감이 너무 좋아졌다는 점. 근데 일반 사람이 이렇게까지 찍을 일이 없습니다. 용량 때문에 못 찍어요. 자, 배터리 보죠. 배터리 경우에는 일반 같은 경우에는 영상 돌렸을 때 30시간까지, 그러니까 하루는 쓸 수 있다, 이 정도이고요. 에어는 좀 아쉽습니다. 얇기 때문에 아마 배터리 용량이 적게 들어간 것 같아요. 27시간까지 가능하고 프로의 경우는 당연히 37시간까지 가장 많은 사용 시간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제 24시간이 넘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냥 활용하기에는 저는 다 괜찮다고 봅니다. 물론 게임을 하거나 막 밝기 완전 올려서 뭔가 하드한 작업하면은 좀 빨리빨리 닳기는 하지만요. 가장 중요한 가격을 봐야겠죠. 가격이 많이 안 올랐어요. 게다가 가장 낮은 용량이 256부터 시작해요. 모든 제품 다요. 아이폰 일반은 129만원, 에어는 159만원, 프로는 179만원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이렇게 옵션을 보니까 프로 맥스 2테라는 319만원이에요. 와, 물론 이렇게 살 사람은 없겠지만 정말 이걸로 돈 버는 사람 아니면 비싸긴 하네요. 근데 전반적으로 기본적인 가격은 그렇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16이랑 거의 동일하거나 조금 올랐기 때문에 가격은 괜찮다고 봅니다. 자, 구매는 9월 12일 저녁 9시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하고요. 배송은 아마 19일로 알고 있어요. 그때부터 사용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그때 받아서 아마 리뷰를 하게 되겠죠. 자, 정리를 해보죠. 나는 그냥 최신 제품 가장 좋은 거 써야 돼. 칩셋도 좋아야 되고 카메라, 특히 나는 릴스나 이런 거 엄청 많이 찍고 사진도 많이 찍고 블로그 하는데 요즘에 DSLR로 안 찍어요. 요즘 유행은 핸드폰입니다. 주광에서는 거의 DSLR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릴스 같은 것도 화질도 그렇지만 화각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좀 멀리서 누가 찍어줄 때 이렇게 집중해서 찍을 때는 화각을 확 좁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 되게 중요하다. 나는 카메라 진짜 중요해 하는 분들은 여전히 아이폰17 프로를 구매하실 겁니다. 사지 말라고 해도 살 거예요. 저는 색상은 오렌지. 자꾸 오렌지가 땡겨서. 그리고 그 외에는 일반 가야 될 거예요. 사실 카메라도 2배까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 되고, 그 외에는 프로랑 급 나누기가 거의 안 됐어요. 게다가 디자인 얘기는 안 했는데 디자인도 일반이 더 예쁘죠. 이렇게 프로 같은 경우에는 진짜 기존에 못 봤던 이런 생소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물론 금방 aging 되고 케이스 쓰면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지만 카메라 솜 때문에 두께도 많이 두꺼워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일반 사세요. 이 핸드폰으로 돈 벌 거 아니다 하면은 저는 일반 추천. 그리고 색상은 라벤더. 라벤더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마지막으로 화면은 좀 큰 거 쓰고 싶은데 프로 가기 애매하다. 그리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16e를 쓰는데 한계 있거든요. 근데 광각 쓸 거 아니고 그냥 자료 저장이나 간단하게 쓰는 거면 2배 줌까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별로 그렇게 많이 안 쓰고 큰 화면으로 OTT 많이 본다. 에어도 저는 이번에 새로 나온 디자인인 만큼 괜찮다고 봅니다. 얇기도 얇고요. 물론 배터리가 이제 27시간이기 때문에 실사용은 더 줄어들 거니까 하루 종일 외부에서 사용하는 사람은 조금 불편할 수 있고요. 내가 회사 가서 뭐 충전할 수 있는 환경이 많다 하면 뭐 배터리 또 그렇게 신경 많이 안 쓰더라고요. 화면 크고 라이트하게 OTT 많이 본다. 에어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좋은 성능으로 가서 그 성능을 이야기해보고 싶기는 한데 또 일반으로도 그 성능이 충분할 것 같아서 진짜 고민입니다. 영상 촬영 기준으로 내일부터 사전 예약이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서 저는 구매할 거고요. 구매는 여기 쇼핑탭 혹은 아래 더보기에다가 네이버도 적립이나 뭐 애플케어 할인 이런 것들 하니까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둘 다 보시고 뭐 무이자 할부라든지 카드 할인이라든지 이런 게 다 다르니까 본인이 최대한 싸게 살 수 있는, 그 다음에 배송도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그런 링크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구매하신 분들 댓글로 어떤 거 구매했는지 어떤 거 사전 예약했는지 남겨주시면 제가 축하 대댓 100% 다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